베어팸 TV. 안녕 친구들, 오늘은 콩순이 미용실을 소개해보려고 해요. 콩순이 미용실에서 예쁜 헤어스타일링을 해볼 거예요. 오늘은 콩순이의 친구인 송이가 머리 스타일을 바꿀 예정이랍니다. 콩순이부터 불러보아요. 콩순아! 안녕 베어팸 친구들. 콩순이가 오늘은 송이 친구의 머리를 예쁘게 바꿔주려고 해요. 콩순이 미용실에서 아주 예쁘고 다양한 헤어스타일을 만나보아요. 콩순아, 너무너무 궁금해. 얼른 미용실로 출발하자. 그럼 다 함께 GO GO! 첫 번째, 미용실 오픈 준비. 미용실을 준비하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필요한 재료들을 얼른 얼른 꺼내주세요. 오늘 헤어스타일의 변신을 원하는 주인공, 송이! 콩순이 미용실에서는 다양한 헤어스타일로 변신할 수 있어요. 손님들이 앉아야 하는 미용실 의자! 송이가 넘어지지 않게 고정해주는 벨트도 있네요. 머리를 감을 수 있는 세면대도 있고 샤워기는 예쁜 꽃 모양이에요. 머리를 할 때 손님의 옷을 보호해주는 가운! 콩순이처럼 상큼한 노란색이에요. 머리를 자를 때 필요한 가위, 머릿결을 정리해주는 헤어 브러쉬, 헤어스타일링을 확인할 수 있는 거울, 머리색을 바꿔주는 브러쉬, 젖은 머리를 말려주는 헤어드라이어, 별 모양의 헤어 스탬프, 헤어 스탬프를 적셔야 하는 물통, 미용실에 필요한 모든 준비가 끝났으니 모두 다 같이 콩순이 미용실로 출발해요. GO GO!
안녕, 콩순아. 오늘 나의 헤어를 부탁해. 어떤 스타일로 할지 아직 고민 중이야. 혹시 콩순이가 예쁜 헤어스타일을 추천해줄 수 있을까? 송이야, 우리 미용실에 온 것을 환영해. 송이는 귀여운 헤어스타일이 어울릴 것 같아. 알겠어. 그럼 콩순이가 해주는 헤어스타일을 기대해볼게. 송이야, 일단 이 핑크색 의자에 앉아줘. 옷이 더러워지지 않게 헤어가운도 걸쳐주고, 먼저 헤어브러쉬로 머리를 정리해줄게. 그리고 헤어 스탬프로 머리에 예쁜 모양을 넣어보자. 먼저 스탬프 사용을 위해 따뜻한 물을 담아주세요. 헤어브러쉬에 물을 충분히 묻혀주고 헤어에 바로 찍어주세요. 우와, 헤어색이 변하면서 머리에 예쁜 모양이 생겼어요. 모양을 많이 많이 찍어볼까요? 원하는 스타일로 헤어 스탬프를 쾅쾅 찍어주세요. 헤어 스탬프 완료 후 머리를 한번 감아줄게요. 물이 얼굴에 튈 수 있으니 티슈로 얼굴을 가려주세요. 수건으로 물기를 닦아주고 헤어드라이어로 머리를 말려주세요.
드라이어에 머리가 헝클어졌으니 다시 헤어브러쉬로 머리를 빗어주세요. 송이가 원하는 큐티 양갈래 헤어를 만들어 보아요. 머리를 묶어주기 위해서 고무줄을 준비해주세요. 빗질을 하며 머리를 양갈래로 만들어줄게요. 반반 나눈 머리를 양갈래로 고무줄로 묶어주세요. 나머지 한쪽도 같은 방법으로 묶어주세요. 양쪽 머리를 순서대로 예쁘게 따아주세요. 상큼한 삐삐머리 완성! 드디어 마무리 단계! 스타일링이 완성되었으니 가운을 벗겨줄게. 마지막 머리 장군까지 모두 완료! 거울 짜잔! 어때? 마음에 들어? 너무 마음에 들어! 콩순아, 오늘 머리 스타일 예쁘게 꾸며줘서 고마워! 베어팬 친구들, 오늘 나의 머리 스타일 어떤가요? 더욱더 다양한 스타일이 있으니 우리 친구들도 콩순이 미용실로 놀러와요. 그럼 모두 안녕! 콩순아, 루나의 헤어스타일링도 부탁해. 루나도 가운부터 입고 준비하자구. 빗질부터 시작! 모든 손님들이 가고 헤어용품들을 정리해요. 오늘 콩순이 미용실에서 송이가 헤어스타일 변신에 성공했어요. 우리 친구들도 원하는 헤어스타일을 찾아 콩순이 미용실에 놀러와주세요. 그럼 모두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친구들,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안녕!